안녕하세요. 짧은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번 그 사슬뜨기 할 때, 어, 매듭 잡는 방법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. 오늘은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요. 그냥 저희 뭐 포장할 때 뭐 리본 묶을 때나 그냥 매듭 질 때 그냥 이렇게 묶으시잖아요. 그냥 묶을 때 이렇게 이거랑 똑같은데요. 이렇게 묶어주세요. 근데 묶을 때 얘를 다 빼지 마시고, 다 빼면 이렇게 묶이잖아요. 다 빼지 마시고 반만 이렇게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이 긴 실을 쭉 당겨주시면 돼요. 다시 매듭 지는 것처럼 똑같이 해주시는데 얘를 이제 다 빼지 마시고 딱 이만큼만, 절반, 절반만 이렇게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이 긴 실을 쭉 당겨주시면 여기가 이렇게 묶여요. 그럼 이 원 안에 후크 넣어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먼저 짧은뜨기, 긴뜨기, 한길 긴뜨기 전부 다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뜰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사슬을 먼저 떠줄 건데요. 실 거는 방법은 똑같아요. 새끼 안으로 넣어서 검지와 중지 사이로 다시 빼서 쭉 가지고 오시면 돼요. 그리고 딱 엄지랑 검지로 매듭 있는 부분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잡아주시고 실을 밑에서 이렇게 걸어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사슬을 하나 뜨신 거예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사슬을 여섯 개를 떴고요. 짧은뜨기 할 때는 이제 이렇게 옆으로 짧은뜨기가 쭉쭉쭉쭉쭉 이어나가잖아요. 그럼 이 양쪽 사이드에 기둥을 딱 세워주는 거예요. 그래서 기둥코를 세워주셔야 되는데 기둥사슬이라고 해서 그냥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기둥코가 하나가 된 거예요. 두 개를 떠주시면 기둥코가 두 개가 되는 거겠죠? 그래서 이 마지막 코는 기둥코가 될 거고, 기둥코 다음 마지막 끝에서 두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 사슬이 보이실 텐데 이렇게 V자로 사슬들이 있잖아요. 그럼 이 후크를 V자의 위쪽, 위쪽에 후크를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위쪽에만. 그러니까 이렇게 사슬의 가운데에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위쪽, V 표시의 위쪽에 넣어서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후크를 넣어서 실을 감아서 한번 빼주시면 후크에 고리가 두 개가 돼요. 그럼 실을 또 이렇게 감아서 두 개를 동시에 빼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짧은뜨기 하나를 완성하신 거예요. 그 다음, 그 다음 코도 이렇게 넣어서 후크를 감아서 한번 빼주고 고리가 두 개일 때 또 한번 감아서 고리 두 개를 동시에. 그럼 짧은뜨기 두 개, 또 다음 코. 제가 지금 뜬 코는 이렇게 실이 걸려있죠? 그럼 이건 내가 한, 방금 한 코고요. 그 다음 코, 얘, 이 코에 넣어주시면 돼요. 실 감아서 빼주실 때 이, 이 손가락에 힘을 너무 딱 줘가지고 하면은 안 빠져요, 후크가. 그래서 좀 넉넉하게 후크를 위로 조금 올려주세요. 이렇게 있으면 위로 조금. 그러면 여기 공간이 좀 생기죠? 그럼 이 공간이 생기면 이제 잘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이게 다시 좁혀지지 않게 여기 밑에를 딱 잡아주시고 실 걸어와서 빼주시면 됩니다. 다시 다음 코 후크 넣어서 실 한번 감아서 한번 빼주면 고리가 두 개, 실을 다시 감아서 고리 두 개를 동시에 빼줍니다. 다음 코도 똑같이. 마지막 코네요. 마지막 코도 똑같이. 이렇게 하시면 짧은뜨기 하신 거예요. 이렇게 짧은뜨기가 됐고요. 한 단 더 떠볼게요. 그러면 처음에도 기둥코 하나 세워줬던 것처럼 또 사슬뜨기 하나를 해서 기둥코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편물, 이 매듭 처음 시작한 부분이 지금 왼손, 왼쪽에 있는데 이게 오른쪽으로 오게 편물을 그냥 돌려주시면 돼요.
그리고 이렇게 정면으로 보시면 사, 코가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좀 위쪽으로, 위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사슬들이 보이시죠? 이렇게 사슬이 보이게 됩니다. 방금 전에는 사슬이 이렇게 있으면 확대를 방금 전에는 사슬이 이렇게 V자로 있으면 이 윗부분에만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줬잖아요. 두 번째 단부터는 이 위쪽만 넣는 게 아니라 아래쪽도 해서 사슬을 다 이렇게 두 개 다 위쪽 거 아래쪽 거 두 개 다 넣어주시면 돼요. 두 번째 단부터는. 첫 번째 단은 위에 거만 V 표시되어 있는 거 위에 거만 넣었지만 두 번째 단부터는 아래 거까지 해서 두 개 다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정면으로 보시면은 내가 한 개를 넣는지 두 개 다 넣는지 안 보이니까 딱 위로, 위를 봐주세요. 그러면 지금 두 개 다 들어갔죠? 그러면 또 실 걸어와서 하나 빼주고 고리 두 개 실 걸어서 동시에 빼주고 또 그 다음 코도 코를 넣으면 두 개가 다 들어갔죠? 걸어서 한번 빼주시고 걸어서 두 개 다 빼주시고 또 그 다음 코에 넣으면 두 개가 다 들어갔죠? 걸어서 빼주시고 그 다음 코도 마지막 코도 이렇게 위로 보시면 사슬이 이렇게 있어요. 하나 넣고 위에 것도 하나 넣고 됐죠? 그러면 걸어서 빼주시고 고리 두 개 나머지 빼주시고 이렇게 하면 사슬뜨기가 사슬뜨기 두 번을 한 거죠. 이렇게 하시면 짧은뜨기가 완성이 됩니다. 짧은뜨기였습니다.